지난 몇 년 동안 한국은 절대 진출하지 못할 것이라 생각했던 방위산업 분야에서 올 한 해만 하더라도 엄청난 성과를 거두었으며 특히 최근에는 유럽 국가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헝가리, 슬로바키아와 관계가 발전하기 시작했고 이를 계기로 조금씩 한국은 유럽에서도 방위산업 관련 영향력을 넓히고 있다 합니다. 지난 3일 한국항공우주산업은 국산 전투기인 FA-50을 헝가리, 폴란드, 체코, 슬로바키아까지 총 4개의 나라와 수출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다고 전했습니다. FA-50은 국산 고등훈련기에 레이더, 미사일, 기총 등을 무장시킨 경공격 전투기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슬로바키아는 자국의 노후 고등훈련기 교체를 추진 중이었고 여러 후보 중 한국의 FA-50을 가장 유력한 후보로 꼽아왔습니다. 그러던 중 지난 10월 서울공항에서 열린 아덱스 2021 때 슬로바키아 국방부 대표단이 직접 카이 전시장과 T-50B 블랙이글 팀의 비행을 참관하게 되었고 경남 사천 카이 본사에 들러 직접 FA-50을 시승까지 해보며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여주었었죠. 그리고 얼마 뒤 결국 계약을 체결하며 한국 방위산업 기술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또한 그동안 FA-50을 구입해 이용하던 인도네시아는 올해 7월 6대를 추가로 구매하기도 했는데요. 과거 무기를 만들지 못해 수입에 의존하거나 버려진 미국 무기를 주워 쓰던 나라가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한 발전을 이루고 있다 할 수 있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본 일본인들은 이제 한국의 방위산업을 무시가 아닌 부러움의 눈초리로 쳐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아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일본은 최근 몇 년 동안 방위산업 분야에서 계속된 굴욕을 맛보고 있는데요. 지난 2014년 해외 무기시장 진출을 위해 일본은 무기 수출 3원칙을 폐기했습니다. 이후 2016년 호주의 소형급 신형 잠수함을 수출하려고 했지만 계획이 엎어졌는데요. 당시 호주 총리였던 토니 애벗은 일본의 잠수함에 관심을 표명했지만 말콤 턴불로 정권이 교체되고 정책의 방향성을 호주 국내 산업 중시로 전환하면서 잠수함 수입을 일본이 아닌 프랑스에서 진행하는 걸로 방향을 완전히 틀면서 일본의 잠수함 수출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또한 아랍에미리트 연합이 일본의 수송기인 C2 구매에 관심을 보여왔지만 C2 수송기는 비포장 활주로에서 이착륙 능력이 불충분하다는 이유로 2018년 또 한 번 수출이 물거품 돼버리고야 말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P1 초계기를 영국에 수출하기 위해 부단한 노력을 했지만 미국의 P-8 초계기에 밀려버렸고 방공 레이더 FPS-3는 태국에 진출을 계획했지만 스페인의 인드라 3차원 레이더에 가로막히며 패배하고야 말았습니다. 결국 지난 수년 동안 일본은 단 한 차례도 무기 수출에 성공하지 못하게 되었고 때문에 일본 네티즌들은 한국의 방위산업을 부러워하기 시작한 것이죠. 분명 일본은 한국보다 먼저 방위산업에 도전했고 발을 넓혀왔지만 번번하게 실패했고 이제는 국내 기술이 쇠퇴하며 심지어 기술 개성마저도 어려워지고 있으니 당연히 일본인들조차도 이런 반응을 보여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인지 이번 한국의 FA-50 슬로바키아 계약 체결 소식에 일본 네티즌들은 한국은 자국산 무기를 해외에 수출하고 있는데 왜 일본은 매번 실패하는 건가요?
이것만큼은 분명 한국을 배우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은 해마다 방위비는 증액되는데 미국 제품 구입에 주력하고 있어 국내 방위산업은 완전히 괴멸 상태다. 이 상태라면 다시 기술을 구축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라면서 자신들의 무너진 방위산업에 대해 불안과 불신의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이제 일본인들은 과거에는 아시아 방위산업에 있어 무조건 일본 최고를 외쳤지만 이제는 확실히 자신들이 한국에 뒤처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일본의 방위산업이 무너진 상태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일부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일본 관련 뉴스를 보다 보면 하루가 멀다 하고 올라오는 일본의 경제 몰락, 일본의 잃어버린 30년 등의 제목을 단 기사만 보더라도 현재 일본이 확실히 과거와 다르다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국산 무기가 유럽에 진출한다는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일본의 무기는 지금까지 자위대 이외에 사용하지 않았고 그렇기에 실전에 투입됐을 때 한국 무기처럼 정말로 전력이 되는지는 미지수이다. 일본도 경제나 고용대책 그리고 국내의 무기 산업이나 기술자를 유지하려면 한국처럼 보다 무기 수출에 힘을 쏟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한다. 우리도 우리 나름의 브랜드를 만들면 좋았을 텐데 전쟁을 포기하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한국처럼 전투기를 만들 수 없는 것입니다. 한국 뉴스이기 때문에 신뢰가 부족하다고 욕하는 사람도 있지만 분명한 건 한국은 방위산업을 발전시켜 나가고 있다는 거다. 한국은 수출에 의해 얻은 자금으로 다시 개발에 투자하고 있고 이를 통해 10년, 20년 후에 한국산 무기의 질은 상당히 향상될 가능성이 높다. 반면에 일본은 시작조차 할 수 없는 상황이야. 일본도 T4 후계를 빨리 개발해야 합니다. 이대로라면 T4의 후계는 미국의 T7 혹은 이탈리아의 M-346이 될 것 같습니다. 일본은 화장품 수출에 집중할 게 아니라 무기 생산에 좀 더 신경을 써주었으면 합니다. 화장품 팔아서 국력을 유지할 만큼 여유로운 나라가 아니라는 건 당신들이 제일 잘 알지 않나요? 한국은 화장품도 무기도 잘 수출하는데 일본은 무기는커녕 화장품마저 한국에 밀리고 있으니 할 말이 없다. 일본은 수년째 무기를 판매하지 못하고 있는데 반해 한국은 꾸준히 판매를 이어나가고 있고 이제는 유럽에까지 발을 뻗치려 하고 있다. 이건 분명 일본으로서는 배워야 할 점이라고 생각해. 어차피 산업구조상 일본의 방위산업은 이익을 실현하기 어려운 구조고 관련 기술을 가지고 있어도 방위산업과 관련된 많은 기업들이 철수하기 바쁠 뿐 더 발전하려 하지 않습니다. 한국의 발전 속도를 보면 솔직히 무서운 것도 사실이다. 한국이 성장하면 일본의 방위산업은 완전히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호주, 영국, 태국이 일본을 고려하다 방향을 튼 것만 보더라도 일본의 방위산업은 이미 심각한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기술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무기 수출 3원칙이 있었기 때문에 한국보다 무기 수출을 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3원칙은 이미 수년 전에 폐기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제품이 팔리지 않는다는 건 확실히 일본 기술은 낡고 비싸다는 뜻이야. 일본은 무기 판매를 고작 3년 전부터 시작했을 뿐입니다. 기술적인 것보다 판매 노하우와 신용이 없는 거죠. 한국은 수십 년 전부터 무기 수출을 실시하고 있는 베테랑입니다. 현 시점에서 일본이 한국을 이길 수 없는 건 당연합니다. 방위산업 분야에서는 앞으로 기술을 잘 갈고 닦는다면 일본은 세계 최고가 될 수 있어. 특히 방위산업은 완벽주의가 필요한 분야인데 그 부분에 있어서 일본의 장인정신은 상당히 고평가될 수 있는 요소란 말이지. 한국의 무기는 싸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일본은 그 값싼 무기마저도 만들 수 없는 현실이라는 게 팩트일 뿐입니다. 슬로바키아, 폴란드는 가난한 틈새 시장이라고 말하지만 그렇게 시작해 조금씩 유럽 전역으로 한국 기체는 팔리게 될 거다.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일본은 한국에 또 한 발 뒤처지는 것이다. 한국은 자기들 머리 바로 위에 북한이라는 최악의 위협 국가가 자리 잡고 있기에 좋든 싫든 군사무기를 개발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야. 그래서 막대한 방위비가 들게 되고 이로 인해 다른 부분에 투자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어. 그렇다고 하기엔 한국은 이미 너무 많은 산업에 있어 눈부신 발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한국이 싫어도 통계적으로 한국의 경제가 발전하고 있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네요. 그럼 일본은 북한의 공격에 완전히 대응할 수 있거나 안전한 위치에 있어서 이렇게 나태하게 있는 건가요? 심심하면 북한의 미사일이 일본 해상을 향해 날아오는데 일본은 그 미사일의 발사 개수조차 제대로 맞추지 못하고 있다는 걸 모르시는 것 같네요. 이상으로 한국산 무기가 유럽에 진출한다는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